버림 콘크리트가 다 굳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본기초 작업이 시작되는데요. 제일 먼저는 바닥에 먹줄을 놓고 기초의 테두리부터 철근을 걸기 시작합니다. 철근은 고장력 국산 철근이 맞는지 확인을 해주고요. 철근의 굵기, 배근 간격 이런 것들이 도면대로 잘 설치가 됐는지 사진을 찍어둡니다. 나중에 최종 준공 허가 받을 때도 이런 사진들은 필요합니다. 콘크리트를 붓고 나면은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가운데 슬라브 면에 철근을 놓기 전에 단열재를 놓아줍니다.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냉기를 차단해주는 역할을 하죠. 물이 닿을 수 있거나 지하에 묻히는, 땅속에 묻히는 부분에는 스티로폼이라고도 하는 비드법 단열재보다는 습기에 조금 더 유리한 압출법 단열재를 사용하였습니다. 어서오세요. 사람 사는 집입니다. 오늘은 기초 철근 묶인 부분이랑 폼 된 거, 그리고 뭐 단열재 요런 거 위주로 한번 같이 좀 보고요. 타설을 앞두고 있지만 한쪽에서는 벽체가 계속 제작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게 지금 다 만들어진 벽체예요. 그래서 목수팀이 벽체를 다 만들어 놓고 요거를 이제 크레인으로 떠가지고 나중에 조립만 하는 방식으로 panelizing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이제 하루 만에 건물 골조가 다 서게 됩니다. 자, 그럼 올라가 보겠습니다. 으쌰. 철근이 두 개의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 한 층 있고 위에 한 층 있죠. 복배근, 복층이라고 하듯이 복배근이라고 하고요. 요걸 하부근, 요걸 상부근이라고 합니다. 뭐 상가라든지 아파트라든지 콘크리트 건물을 보시면 이렇게 벽에서 쭉 올라오고 이런 바닥을 슬라브라고 하는데요. 이 목조주택 기초에서도 빔 같은 역할을 하는 보가 있고요. 그 아래 거기에서 연결된 슬라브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상으로 치면 기둥 위에 있는 슬라브와 보가 땅속으로 들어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땅 위에 얹혀 있어도 힘을 받는 부분은 테두리에 있는 보 부분입니다. 지금 이게 땅 위에 올라와 있지만 일반 콘크리트 주택처럼 공중에 떠 있는 그런 슬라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힘을 받는 부분은 이 테두리에 있는 보 부분이 힘을 받고요. 이 가운데 있는 슬라브 부분은 이 보와 보에 걸쳐서 이 면으로 지탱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철근의 양이 이 테두리가 훨씬 더 많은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거를 테두리 보라고 하고, 또 땅 속에 어느 정도 묻힌다고 해서 지중보라고도 합니다. 지중보는 커다란 하나의 빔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래 철근이 있고 위에 철근이 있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리고 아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총 열두 개의 철근이 이렇게 보처럼 쑥 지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그 철근들을 이렇게 갈고리 같은 애들이 잡아서 일정한 간격으로 지금 고정이 돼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타설이 되면 힘을 받아서 늘어나려고 하는 당기는 힘에 대해서 철근이 이게 대응을 해주는 겁니다. 목조주택의 벽이 얹혀지는 부분이 이 테두리예요. 외벽이 붙고 나무가 이렇게 한 방향 걸리고 이렇게 한 방향 걸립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전체 길이가 되는 나무가 없기 때문에 한번 중간에서 걸쳐주는 거죠. 슬라브 부분은 이렇게 단열재를 넣어서 이제 조금 틈이 있는 부분들은 이렇게 우레탄 폼을 싸서 기밀하게 막아 두었습니다. 이 철근을 묶어주는 결속근, 철근과 철근이 만나는 자리마다 이렇게 결속근이 있는데요. 철근의 간격이 삼백 미만일 때는 이렇게 하나 건너서, 하나 건너서 묶어줍니다. 결속근이 규정에 맞게 잘 조여져 있으면 그렇게 많이 출렁거리지가 않아요. 단단합니다. 근데 이게 잘 지켜지지 않는 슬라브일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출렁출렁해서 이렇게 설비 배관이 있죠. 구배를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구배가 적당한 구배, 물매 기울기가 잘 나오는지 수평자를 이용해 가지고 확인을 하고요. 이게 너무 가파르면 물만 빠져나가고 건더기는 남아있게 되고요. 또 너무 구배가 없으면 물이 잘 안 빠져나가게 되겠죠. 여기가 이제 현관 자리고요. 방보단 좀 턱을 낮추기 때문에 다운 턱을 줬습니다. 다 배관들이 몰려 있죠. 그래서 이 배관들이 이렇게 타고서 저쪽으로 멀리 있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뭐 화장실 비데라든지 주방에 뭐 식기세척기나 인덕션이라든지 에어컨이라든지 이렇게 좀 전기를 많이 먹는 부분들은 미리미리 이렇게 배선을 해놔 가지고 나중에 선을 넣기 편하도록 미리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이거를 거푸집이라고 하는데요. 유로폼이라고도 하고 거푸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폼으로 틀을 다 짜주고 터지지 않도록 이렇게 핀을 하나 끼우고 고정하는 식으로 해서 이게 지금 다, 다 잡혀 있어요. 이렇게 바닥에도 뜨지 않도록 이걸로 핀으로 고정을 해놨습니다. 가세 지지대를 설치를 해서 폼이 밀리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설치를 했고요. 또 이렇게 파이프도 다 엮어서 반듯하게 잡았죠. 그래서 이 폼을 보시면 이렇게 실을 띄워서 이렇게 실이 맞춰서 돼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용접도 돼 있어요. 네, 여기 바깥에서 이렇게 넣은 핀인데 요 핀이 요 안에 있는 철근이랑 아예 용접이 돼서 이게 밀리지 않도록, 이 폼이 밀리지 않고 이 철근과 일체적으로 잡고 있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이 간격, 네, 이 철근의 간격을 이제 피치라고 하는데 예전에는 거의 다 삼백 피치였어요. 근데 요새는 이백도 있고 이백오십도 있고, 네, 철근도 십삼 밀리미터 대부분 들어가고, 그래서 굉장히 기초가 어, 제 생각에는 과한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철근 콘크리트 기반으로 우리나라 현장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좀 목조주택이라도 이렇게 기초는 튼튼하게 해라 라서 이 영향이 이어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저기 외국 해외 동영상 같은 거 보면은 이런 슬라브 같은 거 전혀 없고요. 그냥 콘크리트 블럭 있잖아요. 콘크리트 블럭 이렇게 쌓고 그 사이사이에 그냥 철근 몇 개 박아가지고 그걸로도 막 삼 층도 올리고 막 그래요. 예. 그런 거에 비하면 뭐 우리나라 기초는 거의 탱크가 올라가도 안 무너질 정도의 힘이 있어서 저는 약간 좀 낭비 같은데, 뭐 지역마다 또 건축사 설계하시는 분들마다 또 기준이 다르니까 거기에 따라서 시공하고 있습니다. 가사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저는 이거 쓴 뒤로 얘만 쓰고 있어요. 훨씬 쫀쫀합니다. 착용감이 너무 달라서 이거 사장님이 옛날 뭐 스타킹 공장 하던 사장님인가 그랬대요. 굉장히 탄력감이 좋고요. 이름이 약간 이제 일본 거인 것처럼 일부러 페이크를 쓴지 모르겠지만 가사이, 카사이 강추드립니다.
이번 현장에는 레벨을 꼭 좀 잘 잡고 싶었습니다. 기초 팀장님이 레벨 표시해 놓은 곳에 저도 레이저 레벨로 더블 체크하면서 한 번 더 보고 있는 겁니다. 정확하게 저 레벨이 확인이 되면 저 부분에 실을 띄워서 기초 전체에 선으로 표시를 할 거예요. 저는 항상 작업자분의 숙련도에 따라서 평활도가 정해지는 게 조금 아쉬웠어요. 뭐 기초 사장님들이 항상 잘 잡아주셔서 레벨이 큰 차이가 나진 않지만, 그래도 이거를 매번 뭔가 운에 맡기는 것처럼, 복불복에 맡기는 것처럼 하기보다는 뭔가 좀 시스템으로 잡아서 누구든 그냥 긁기만 하면 좋은 레벨이 나오는 방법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해외 영상들을 보면은 현장에서 제일 어려 보이는 사람이 밀대를 당기면서 면을 맞추는 거를 보면서 아, 이게 기구를 잘 활용하면은 작업자의 숙련도에 관계없이 이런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들이 있겠구나 고민을 하고 좀 찾아봤습니다. 처음 접하는 거라서 좀 조심스럽기도 했지만 잘 나왔습니다. 물론 이 방법이 아니어도 평활하게 잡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제 그런 분들을 못 찾을 경우엔 방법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아마 이 다음 현장들에서도 계속해서 사용할 것 같아요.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도 지금 레일처럼 이렇게 레벨을 다 실을 띄워서 맞춰놨습니다. 이번에 새로 도입하는 건데 이게 이번에 잘 맞으면은 앞으로 또 계속 활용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결과가 잘 나오면 이 영상을 써먹고, 잘 안 나오면은 이거는 이제 편집 각입니다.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타설입니다. 내일 또 바로 찾아뵐게요.